예, 안녕하세요. 최 사장입니다. 예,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올립니다. 구독자님께서 연락까지 주십니다. <laughs> 왜 이렇게 요즘 영상을 올리지 않냐고. 아, 그래서 제가 답변 드리기를, 이게 바쁠 때는 또 영상을 자주 못 올립니다. 오히려 시간이 남고 한가할 때 영상을 올리게 되는데, 요즘 좀 뭐 그래픽카드가 없고, 어, 고성능의 그래픽카드가 없고, 또 뭐 게이밍 사양은 많이 나가지 않지만, 저희는 왜 이제 그 외에 뭐 업체라든가 일반적인 컴퓨터를 많이 판매하기 때문에 나름 바쁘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예, 열심히 살고 있었고요. 아, 요즘 그래픽카드, 어, 난리죠. 알티엑스 오십대 그래픽카드가 난리고, 그 와중에 사십대 그래픽카드도 없습니다. 이 앞에 있는 컴퓨터가 딱 보면 굉장히 멋지고 화려하고 막 고성능의 알티엑스 오십대의 뭐 컴퓨터를 리뷰할 것 같잖아요. <laughs> 네, 그렇지 않습니다. 예, 저도 알티엑스 오십대 그래픽카드를 딱 달고 판매하고 리뷰를 하고 싶은데, 예, 전혀 그렇지 않아요. 앞에 있는 컴퓨터는, 어, 어, 엘이디가 이쁘고 해가지고 제가 오늘 영상 찍으면서 여기다 보여드리는 건데, 음, 조립 대행하는 컴퓨터입니다. 어, 소비자께서 직접 사양을 다 꾸미셔가지고요, 조립 대행으로 부품만 다 사갖고 오신 거고 제가 조립만 해드렸어요. 어, 다크 플래시 케이스, 뭐 다크 플래시 수냉 쿨러, 다크 플래시 팬 이용해가지고, 어, 전체적으로 화이트로 꾸민 건데, 어, 에이엠디 구천육백 엑스하고 알티엑스 사공육공의 일반적인 게이밍 사양에다가, 어, 이쁨과 멋짐과 화려함을 넣어서 한 이백만 원 초반대에 부품가가 들어간 그런 제품입니다. 얘는 다 끝나고 좀 그래픽카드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보고, 어, 요것도 마무리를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 요즘 알티엑스, 어, 그래픽카드가 난리입니다. 아홉 시 뉴스에도 나오죠. 그리고 오늘 아침에 출근하는데, 어, 경제뉴스 라디오 채널에도 나옵니다. 어, 그 정도로 엔비디아의 칩셋이 난리죠. 어, 먼저 알티엑스 사십대 그래픽카드, 고사양대 그래픽카드 뭐 칠십, 칠십 티아이, 어, 구십 이런 그래픽카드들이 들어가 버리고 유통이 잘 되지 않고, 오십대 그래픽카드가 출시가 돼야 되는데 출시는 됐다고 막 떠드는데 실제 유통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데 여러 가지 원인이 있죠. 첫 번째로, 어, 물론 수요가 많기도 했었지만 지금 이 오십 사태는 수요가 많은데 그 수요를 뭐 다 잡지 못하는 건 당연한 거고, 어, 엔비디아에서 칩셋이 적게 제공되는 원인도 있는 것 같고, 또 실제로 소량의 물건이, 극소량의 물건이 수입돼서 들어오다 보니까 그것들을 뭐 총판이라던가 이런 컴가게 소비자로 넘어가는 정상적인 유통 단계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일부, 어, 안 좋게 얘기하면은 수입사가 직접 처리해버리는 그런 상황까지도 많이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뭐 얼마 전에 나온 아홉 시 뉴스에 나왔는데요. 엠비씨인가요? 뭐 제이씨현에서 알티엑스 구십하고 또 알티엑스 오공구공, 오공구공하고 알티엑스 오공칠공 티아이를 뭐 백오십 명을 추첨을 해가지고, 저는 백오십 명한테 다 이렇게 추첨해서 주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뭐 그 중에 이삼십 명 정도한테 뭐 열 개, 스무 개 이렇게 추첨해서 판매하는 방식을 이벤트식으로 꾸며서 판매도 하더라고요. 아, 그만큼 물건이 없다는 거고, 또 한편으로는 그 소량 물건 가지고 이제 뭐 본인들의 브랜드를 알리기 위한 이벤트로 이제 써버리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죠. 원래대로 하면 소량 물건이 처음에 입고가 되면 그것들은 이제 본사 자체에서 뭐 제품 테스트를 한다거나, 그리고 나중에 뭐 저희 같은 뭐 컴퓨터 가게 유튜버라든가 그리고 아이티테크 유튜버 이런 업체들한테 제공을 해서 테스트를 받고, 또 그 테스트한 제품들은 다시 회수해서 나중에 뭐, 어, 리퍼 에이에스용이라든가 이렇게 사용하고, 그 이후에 정상적인 그 예비 초도 물량이 들어와서 예비 물량이 들어와서 판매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또 정상 유통이 이루어지고 막 이런, 어, 유통 과정이 벌어져야 되는데, 그런 초도 물량들이 다 이제 뒤로 뭐, 뭐 안 좋은 단어를 좀 쓰자면, 아, 뭐라고 할까, <laughs> 암흑의 거래로, 뒷거래로 이렇게 유통이 돼버려서 결국에는 판매가가 엄청 뛰어버리는 이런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실제로 정상적인 유통되는 물건은 없지만, 여러분들이 우리가 굳이 뭐 나는 좀 여유도 있고 좀 빨리 사고 싶어 하면 뭐 살 수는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가격이 너무 높게 형성되다 보니까, 야, 이게 판매업자로서는 할 말은 아니지만, 아, 이게 뭐, 아, 이게 어떻게 보면은 막 불매 운동이라도 해야 되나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입니다. 판매하는 업자가 이런 얘기까지 할 정도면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은 거죠. 어, 어쨌든 뭐 그 오픈마켓이라던가 우리가 흔히 아는 쿠팡이라던가 지마켓 이런 오픈마켓 하고요. 또 이제 네이버 쇼핑에서 검색해 보면 개인 판매 사이트들 있잖아요. 그런 데서 판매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알티엑스 오공칠공 티아이 같은 경우에는 원래 정상적으로 하자면 한 뭐 백오십만 원대 정도의 판매, 구매를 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뭐 백구십만 원대, 거의 이백만 원대 육박하는 그런 가격에 또 소량 물건을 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공팔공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백팔십만 원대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백오십만 원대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 오공구공은 과간입니다. 원래는 뭐 한 사백육십만 원, 뭐 쿨링 등급이 높은 것 같은 경우에는 사백만 원 후반대 이렇게 거래를 할 수 있는 건데, 구매할 수 있었던 건데, 지금 가격이 칠백만 원 후반대, 팔백만 원대까지 가격이 올라와 있습니다. <laughs> 야, 이런 가격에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느 분들 구매 대행 영상 보면 뭐 오공구공을 뭐 육백만 원에 구매했다 이렇게 영상도 있는데, 육백만 원이면 요즘 같은 시절에 오히려 잘 샀다, 싸게 샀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어, 그런 가격이니까요.
뭐 그런 뉴스에서 그런 말도 합니다. 이제 요즘 뭐 딥러닝이라든가 에이아이 관련해서 뭐 고성능의 외장 그래픽 카드가 필요하기 때문에 중국 쪽에서 엔비디아 칩셋을 정상적으로 구매 못하니까 이런 것들을 뭐 일본이라든가 한국 이런 곳에서 그 물량들을 다 끌어다가 구매한다, 이런 내용도 많이 있는데, 아, 뭐 중국 하면 뭐 다른 업종에서도 구매 파워가 엄청나기 때문에 이런 거 다 쓸어가면 대책이 없죠. 뭐 요 설명을 왜 드리냐면 이 지금 상태가 좀 오래 갈 것 같다, 그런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그냥 소량 물건이 들어와서 나중에 물건이 들어올 거고, 또 우리가 나중에 좀 기다리면 정상적인 가격에 살 수 있겠다, 이런 기대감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중국이 정상적인 엔비디아 칩셋을 못 뭐 구하기 때문에 이런 물량 나오는 거 다 쓸어간다면 우리 같이 일반적인 뭐 소매업 하는 분들이나 또 어, 일반적으로 소비자, 게임 유저들이, 엔드 유저들이 사기에는 이제 어려운 시장이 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이 비싼 것들을 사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굳이 이런 데서, 어, 구매하실 때에는, 비싸게라도 구매하실 때는 팁이 하나 제가 드리면, 구매하실 때 꼭 예를 들어서 쿠팡 같은 경우에 배송 일정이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다음 주 배송, 다다음 주 배송 이런 것들은 절대 구매하지 마시고요. 내일 배송 이렇게 찍혀 있는 것들이 있어요. 가능하면 이제 그런 거 선택하셔야 정상적으로 물건을 갖고 있는 사람이 판매를 하는 겁니다. 예, 그런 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공대 그래픽카드 저희한테도 예약 대기하신 분들 많이 계신데요. 어, 연락 못 드리는 점 굉장히 죄송하고, 어, 동네 컴퓨터 가게까지 예약 대기가 걸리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공대 그래픽카드 말씀은 여기까지만 드리고요. 너무 많이 말았고, 오늘 이 컴퓨터는 뭐 좀 이쁘긴 합니다. 예, 어, 조립대행 컴퓨터고요. 어, 말씀드렸듯이 구천육백 엑스하고 알티엑스 사십, 그 사공육공 그래픽카드가 조합이 된 게이밍 컴퓨터입니다. 알티엑스 사공육공 그래픽카드도 많진 않지만 유통이 어느 정도 잘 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우리가 아주 고성능의 게임을 하시는 분들 아니면 요 정도의 스펙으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죠. 여기다가 이제 구천육백 엑스 씨피유면은 원래 수냉 쿨러까지는 필요가 없는데, 이 케이스의 구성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어, 다크플래시 수냉 쿨러를 넣었는데, 예, 구천육백 엑스 자체가 발열이 높지 않은 데다가 여기다가 디엔 삼육공, 어, 수냉 쿨러 삼 열을 넣었기 때문에 쿨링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이 케이스 자체가 이 측면 팬 세 개 하고요, 이 리버스 팬 세 개죠. 그리고 후면 팬 하나가 기본 제공이 돼 있는데, 이 케이스 자체도 뭐 십삼만 원인가? 가격이 얼마지? 예, 그 정도밖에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제 어항형 케이스에다가 케이스도 굉장히 크고 묵직하고, 어, 이뻐요. 그런데 팬도 세 개, 네 개 제공, 기본 제공하면서 가격이 십삼만 원이면 굉장히 저렴한 거고, 이 하단에 이 리버스 팬은 똑같은 팬을 추가로 구매를 하신 거예요. 이쁨이 굉장히 이제 중요했던 거죠. 그래서 총, 와, 여기 세 개, 여기 세 개, 한 개, 여기 위에 상단에 세 개에서 열 개의 팬이 쭉 같이 연동이 돼 갖고 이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널찍하고 이쁜 알지비 케이블이 두 개가 있는데요. 얘는 리안리 스트리머 알지비 케이블입니다. 어, 요게 메인보드로 가는 전원단을 이렇게 알지비를 줘서 이쁘게 꾸민 거고, 요거는 그래픽카드로 가는 건데 널찍하죠. 요게 별도로 따로 구매하시는 거예요. 요거 따로, 요거 따로. 금액으로 보면 얘가 한 십이만 원 정도 하고 얘가 팔만 원 정도 하는데, 합해서 요거만 가지고 한 이십만 원 정도 꾸민 거죠. 어, 얘가 이전에는 어, 얘 색 변동하고 하는 것들을 유선으로 연결해서 케이블을 이쪽에서 따로, 어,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은 wireless 기능이 있어 가지고 케이블 별도 없이 이렇게 색 변을 할 수 있는 장치들이 뒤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는 클레브 메모리인데요. 십육 기가 두 개, 삼십이 기가 튜닝 램이고 얘도 화이트라서 굉장히 이쁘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조립을 했는데요. 어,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 기가바이트 비 육오공 엠 어로스 엘리트 에이엑스인데, 이 메인보드가 어, 화이트 이게 어, 실버 모양의 히트 싱크가 되어 있고 잘 되어 있긴 하지만 메인보드 이런 단자들이 검정색이라, 어, 약간의 검정 포인트들이 있고 검정 케이블들이 있어 가지고 약간 그렇긴 한데, 어, 그래도 예, 이쁩니다. 다만 요 케이스의 단점으로 좀 치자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케이블 정리한 부분들 있잖아요. 나름대로 열심히 꼼꼼히 정리를 했는데 이런 부분들이 뻥뻥 뚫려 있어 가지고 이 뒤에 케이블 정리한 것들이 보여요. 그래서 약간의 지저분함이 있습니다. 원래 요 정도 가격대의 케이블, 어, 케이스라면 여기에 이제 고무 같은 걸로, 어, 커튼이 터져 있어 가지고 안에를 가려줘야 되는데 그건 그런 부분들이 없는 게 좀 아쉽습니다. 이, 어, 이런 정도 구성의 케이스 치곤 저렴하기 때문에 이런 디테일을 살리지 못했는데, 뭐 어쨌든 가격 대비 뭐 괜찮은 케이스긴 하지만 약간의 아쉬움들이 있는 그런 케이스이긴 합니다. 어, 전면에서 보면은 이렇게 뭐 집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디자인이 굉장히 특이하고요. 어, 후면도, 어, 후면에 한번 케이블 정리 얼마나 이쁘게 했는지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케이스 모델명이 다크플래시 디와이 사칠공인데요. 이렇게 전면에서 보면 특이하게 이렇게, 어, 집의 지붕 모양이 되어 있고, 위에 부분도 이렇게 집 지붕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 한쪽만, 어, 강화유리 되어 있고요. 전면에 강화유리 되어 있고, 영상에 보시기에 약간 여기 뭐 지저분하게 보일 수 있는데 여기 저희가 비닐을 제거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고, 이쪽 측면도 강화유리 되어 있는데 저희가, 어, 여러분들 영상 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개봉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다시 한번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수냉쿨러 다크플래시 수냉쿨러 삼 열을 장착을 했고, 어, 측면, 요 리버스 팬 측면에 세 개는 기본 팬이고요. 하단에 요 리버스 팬 세 개는, 어, 옵션으로 따로 구매하신 거예요. 별도로 구매하신 거고, 어, 배면 팬 하나 있고 총 열 개의 팬이 들어가고 있고요. 리안리, 음, 요, 이쁘게 케이블이, 스트리머 케이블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좀 설명드릴 거는요, 이 팬 열 개는 다 연동이 돼서 메인보드 연동이 돼서 색을 같이 조정할 수 있는데, 이 리안리 요 스트리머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리안리 프로그램 가지고 색변을 하는 거기 때문에 동시에 내가 색깔 변환할 때 한꺼번에 이것까지 다 변환할 수는 없습니다. 약간의 번거로움이 있어요. 아, 지금 보니까 여기 뭐 히트 싱크 규모가 엄청나네요. 자, 배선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까 설명드린 이 부분 이렇게 깔끔하게 선 정리했는데 이렇게 뒤쪽이 보이는 예, 아쉬움이 약간의 있습니다. 뒤에 한번 볼게요. 배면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조립하긴 편했는데요. 또 한면으로, 한편으로는 요 그 팬의 케이블 길이가 굉장히 짧아 갖고 선 정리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이 케이블 열 개를, 팬 열 개를 장착을 했어야 되는데 요 케이블들이, 어, 배선 연결하기가 쉽지 않았어요. 꼼꼼하게 했고, 저희가 이제 이 케이블 자체가 화이트이기 때문에 검정으로 해서, 어, 나중에 에이에스하고 할 때 사고 나지 않게 사-, 다른 색으로 조립을 한 거고요. 케이블 타이를. 지금 파워는 마이크로닉스 팔백 와트 화이트인데요. modular 파워는 아니고요. 일반 팔백 와트입니다. 여기에 지금 팬이 돌지 않고 있는데 fanless 기능이 있어 가지고, 어, 열이 많이 나지 않을 때는 이렇게 팬이 아예 작동을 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태죠. 네, 영상을 자주 올리고 있지 않아도 바쁘게 열심히 일하고 있다는 점 알려드리려고 <laughs> 영상을 올렸고, 또 알티엑스 오십대 그래픽카드가 예약대기나 문의가 많아갖고 또 설명하는 영상을 하나 올렸고, 또 그 다음에, 어, 고성능 사양은 아니지만 이렇게 일반적인 사양으로도 자금을 좀 더 투자해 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어, 만들 수 있다는 조립대행 영상도 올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최 사장이었습니다.